커피의 풍미를 한 단계 끌어올리고 싶다면 위즈웰 아로마 커피 그라인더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. 이 제품은 정밀한 분쇄 조절 기능으로 원두의 특성에 맞게 최적의 굵기를 선택할 수 있어 에스프레소부터 프렌치 프레스까지 다양한 추출 방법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강력한 모터와 정밀한 분쇄날이 만나 빠르고 균일한 분쇄를 실현하며 사용이 간편한 버튼 조작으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세련된 디자인과 컴팩트한 크기로 주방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신선한 원두의 맛과 향을 그대로 유지하는 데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커피 애호가라면 꼭 갖추고 싶은 필수 아이템. 지금 바로 위즈웰 아로마 커피 그라인더로 집에서도 카페 못지않은 커피 경험을 즐겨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